저희 집에 그 소포라 마우리라는 아주 좀 그 가냘픈 화초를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. 이게 응애에 엄청 약합니다. 응애가 잎에 붙으면 다 떨어져요. 그냥 이렇게 죽어서. 예. 그래서 이 소포라 마우리의 응애가 번식하기 시작하면은 뭐 대책이 안 씁니다. 대책이. 예. 그래서 이번에 좀 개발한 에어졸 방식으로 이걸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지금 뿌리자마자 그 눈 온 것처럼 하얗게 되는데 이거는 여기에 어는 게 아니에요. 예. 그냥 우리 거품 목욕하듯이 그냥 거품이 날아가 가지고 거품이 지금 부착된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이걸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뭐 크리스마스 트리 하는 것처럼 예, 아주 예, 이렇게 뿌리면 이제 어디에는 묻고 어디에 안 묻고, 여기는 안 묻었네요. 그죠? 거품이 없으니까 거품 목욕 시켜주는 겁니다. 지금. 그래서 예. 아, 이거 아주 응애 때문에 아주 엄청 고생해. 이 상부도 지금 거의 묻질 않았어요. 엄청납니다. 응애가 사먹기가, 얘는 진짜 응애 때문에 예, 예쁜 거 다 예, 망가져요. 여기 저 안 묻었죠? 예, 예. 이거는 뿌리면 이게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. 거품이다 보니까. <laughs> 그 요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거품이 싹 없어집니다. 여기 많이 없어졌죠? 예, 아까 저쪽으로 뿌린 거 한번 보겠습니다. 많이 없어졌죠. 이게 지금 응애가 먹어가지고, 예, 예. 저기 지금 새 잎이 막 나와요. 예. 응애가 이제 없어지니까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. 예. 이제 아까 뿌린 그 거품은 지금 보시면, 예, 이렇게 거품 이렇게 이게 오는 게 아니에요. 오는 게 아니라, 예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 붙어 있는 해충들한테 요 거품이 잘 이렇게 이제 해충을 이렇게 감싸겠죠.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이제 천연 성분이, 천연 살충 성분이 이제 효과를 더욱더 잘 나타냅니다. 예.
지금 요 에어졸은 이거는 뭐 응애라든가 깍지벌레, 그리고 진딧물, 그다음에 총채벌레, 뭐 가정에서 그 가드닝 하면서 발생하는 그 해충들은 거의 다 얘가, 예, 특히 이제 뿌리파리나 성충들, 예, 이런 거는 거의 얘가 이제 얘를 사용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많이 없어졌죠. 예. 예. 거품이 뽀글뽀글뽀글 이렇게, 예, 생깁니다. 그래서 얘가 시간이 지나면 그냥 다 없어져요. 예. 지금 여기 눈처럼 많이 뿌렸는데 거의 없어졌죠. 예. 아, 소프라마우리 이번에 이거 잘, 그 새로 난 잎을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